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집이 되게 깨끗해 보인다. 제 요즘 최고의 고민은 아이의 학교 생활입니다. 이제 딸이 유치원 여기로 preschool을 다니는데 preschool에 다니면서부터 저도 되게 많은 거를 배우고 있거든요. 뭐 딸이 열심히 학교 다니고 그러는 것도 그러는 건데 와, 이게 제가 저에 대해서 막 알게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그리고 진짜 진짜 미국 사회에 대해 조금 더 가깝게 알게 되니까 너무 정신적으로 피곤하고 게다가 또 아기가 둘이니까 둘째 아이도 이제 있는 상황에서 다행히 친정어머니께서 도와주러 와주셔가지고 지금 진짜 큰 도움을 받고 있어요. 네. 진짜 이거는 너무너무 감사한 거라서 두고두고 어떻게 갚아야 하나. 네. 아, 지금 아이가 유치원을 다니는데 사실 거기에 백인들밖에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언어도 안 되고 좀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이 무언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 저도 완벽하고 뭔가 슈퍼파워가 아니기 때문에 후달립니다. 네. 아, 그래서 사실 솔직히 생각해보면 이 미국이라는 곳에 와서 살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거의 뭔가 한국에서의 삶이 자기에게 100% 만족은 아니었기 때문에 옮긴 게 아닐까요? 전 돌이켜보니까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저에게 있어서는 자유라는 부분이었는데, 왜냐면 제가 처음 갔던 곳, 제가 제일 좋아했던 미국 살고 싶었던 그 이유의 하나가 바로 하와이였는데, 하와이는 정말 특수한 미국이지만 미국이라고 볼 수 없을 <laughs> 그런 곳에서 살았다 보니까 어떤 내가 자유 뒤에 뒷받침돼야 되는 어떤 필요 조건들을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사는 곳은 미국 그 본토이다 보니까 아, 어떤 게 필요하구나, 어떤 게 다르구나, 어떤 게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제가 좀 알 수가 있게 됐어요. 특히 제가 뉴욕과 시카고에서도 살아봤는데 그 주마다 특성이 굉장히 다르고 또 군이라고 해야 되잖아요. 카운티마다도 또 굉장히 특성이 다른데 제가 사는 이곳의 특성은 우리나라, 예를 들어 우리나라로 치면 제 경기도 과천? 좀 뭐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외곽인데 약간 대대로 살고 삶의 만족도가 높아서 이곳에서 떠나고 싶어 하지 않는 백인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리고 이제 그에 Spanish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거의 Spanish 분들은 서비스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백인들 아이들의 nanny도 많이 하시고 뭐 레스토랑 가면 서버분들은 거의 다 멕시칸 분들이시고 그리고 이제 아시안이 정말 별로 없어요. 중국인들도 별로 없어요. 하다못해. 그냥 여기는 샌프란시스코로 일하러 다니시는 분들의 베드타운이라고나 할까요? 아니면은 집에서 재택근무할 수 있는 분들 혹은 은퇴하신 분들 뭐 그런 분들이 정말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감사하게도 이제 동양 한국 분들 아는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 또 나이대가 다르니까 아이들의 막 되게 자주 만날 수 있고 그런 건 또 아니고 그래서 유치원에 있는 학부모들과 친해져야 되는 게 문제지만 또 백인 분들의 성향상 막 친해진다고 뭐 우리나라처럼 막 또 그런 식으로 또 친한 것도 아니고 <laughs> 아, 여튼 저도 처음 겪는 이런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어버버하고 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지금 문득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던 게 미국 왔을 때부터였거든요. 혈혈단신 혼자서 시카고에 왔을 때부터인데 이제 가족도 생기고 그때는 지금의 모습을 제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는데 지금은 제가 그때의 모습이 기억조차 나지 않을 정도로 인생에 굉장히 많은 변환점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 지금도 굉장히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세상도 그 사이에 정말 많이 변했죠.
그 전보다 지금 한국은 그 짧은 몇 년 사이에서도 살기가 너무 많이 좋아졌고 미국은 또 굉장히 더 험해졌고 <laughs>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런 걸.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런 고민들 또 나중에 되면 별게 아니게 되겠죠. 저의 지금 가장 큰 고민은 일단 아이들이 이곳에서 그냥 평범하게 어울려져서 노는 거, 그게 쉽지가 않으니까요. 그게 큰 고민인데 또 한편으로는 이 고민이 금방 해결될 거라는 생각이 있고, 그리고 내가 잘 지켜줘야겠다. 더 발전하고 싶어지는 어떤 원동력이 되어서 무기력한 것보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좀 마음의 여유가 생겼어요. 아마 친정 엄마가 많이 도와주시니까 제가 여유가 생겼죠. 이 여유로서 보여지는 건 이 순간이 정말 짧겠구나. 우리 애기가 나한테 와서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이 순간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친구 생기고 그러면 저랑 놀자고도 안 할 텐데, 그러면서도 이제 아이가 좀 더 윤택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떤 경제적인 활동도 하고 싶은데 그러면 또 아이와의 보낼 수 있는 시간은 적어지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뭔가 중심이 잡아져요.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친구도 중요하지만 저와 함께 있는 시간, 그 사이에서 사회적인 교육을 좀 더 많이 시켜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 아이가 악의적으로 뭐 그러는 건 아닌데 가끔 흥분을 하면은 친구들한테 이렇게 실수할 때가 있어요. 그거 사실 저희 유치원에서는 그렇게 실수를 하는 걸 크게 혼내지를 않더라고요. 왜냐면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다. 왜냐면 이 뇌가 아이들의 경우에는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 훈련을 시키는 거는 당하는 아이가 안 되라고 말할 수 있는 거를 더 훈련을 시키더라고요. 그게 되게 부당하게 느껴졌는데 저 유치원 얘기는 나중에 한다면 학부모가 함께 참여해서 선생님이 돼야 되는 그런 유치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과 쭉 같이 있다 보면 조금 몸이 먼저 막 나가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도 결론적으로는 같이 겪어보면 저희 유치원 아이들의 특성은 그렇게 아기를 갖고 그러는 경우들은 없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에게 너는 문제아라는 어떤 인식을 심어주는 걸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더라고요. 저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대신 당하는 아이들의 쪽을 더 보호해주고 그 아이들에게 방어할 수 있는 법을 가르쳐줄 때 좀 행동이 거친 아이들이 보고 느낄 수 있다, 그런 기회를 줘야 된다라는 주의여서 그게 잘 안 되긴 해요, 사실. <laughs> 그래서 그런 곁에 안 가려고 하는데 참 많은 걸 배워요. 근데 그 유치원에 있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다른 게 지금 좀 생활이 엉망이 되고도 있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삽니다. 네. <laughs> 제가 지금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올린다고 하는 것조차가, 생사 확인을 시켜드리는 것조차가 제가 지금 살만하다. 어떻게 보면 애들 젖 먹이고 그럴 때보다는 내가 시간을 좀 여유 있게 쓸 수 있는, 물론 친정 어머니 덕분이에요. <laughs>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싶어서 한번 영상을 켜봤고요. 네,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미국에서의 삶이라든지. 그리고는 이제 오늘 하루 장난감 버리는 것부터 좀 해봐야겠습니다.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